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죠. 마포구에도 강한 비가 이어졌고 7월에도 호우와 강풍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럴수록 일기예보를 확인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호우 대비 행동 요령을 안내해드립니다.
호우 예보 때는 하수구와 주변 배수구를 점검해야 합니다. 대피 장소와 비상 연락 방법을 미리 알아둬야 하며 응급약품, 비상식량 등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홍수 우려 시에는 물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한 모래주머니 등을 준비해야 하며 피난 가능한 장소와 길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이 밀려들 때는 전기 차단기를 내리고 가스밸브를 꼭 잠그며 갑자기 홍수가 발생했을 때는 높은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상수도 오염에 대비해 욕조에 물을 받아놓는 것도 좋습니다. 집에 물이 찼을 경우 들어가지 말고 붕괴 가능한 곳을 점검해야 합니다. 더하여 구청 및 동주민센터, 재난안전대책본부 등에 연락을 취해야 합니다. 마포구는 침수 피해가 우려되는 경우 양수기를 대여하며 반지하주택은 침수 방지시설 설치를 지원합니다. 가까운 동주민센터나 물관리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